하미의 잃어버린 웃음 되찾기. 어느 날 하미는 가장 친한 친구 루나가 슬픔에 잠겨있는 것을 발견했어요. 루나는 평소 밝고 활기찼지만 오늘은 마치 햇빛을 잃은 꽃처럼 시들어 보였죠. 무슨 일이 있는 걸까? 하미는 루나가 걱정되어 조심스럽게 다가갔어요. 루나는 하미에게 최근 아끼던 장난감을 잃어버린 이야기를 털어놓았어요. 루나는 그 장난감을 너무나 좋아했기에 잃어버린 슬픔이 너무 컸던 거죠. 하미는 루나의 슬픈 이야기에 마음이 아팠어요. 하미는 루나에게 웃음을 되찾아주고 싶었어요. 루나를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없을까? 하미는 곰인형을 들고 익살스러운 표정을 지어보기도 하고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려주기도 했지만 루나의 슬픔은 쉽게 사라지지 않았죠. 하미는 루나를 데리고 숲속으로 갔어요. 아름다운 꽃과 새들의 노래를 들으며 루나가 잠시나마 슬픔을 잊기를 바랐죠. 숲속의 맑은 공기는 루나의 마음을 조금씩 정화시켜주는 듯했어요. 하미는 루나를 위해 직접 쿠키를 만들었어요. 따뜻한 오븐에서 구워진 쿠키는 달콤한 향기를 풍겼죠. 루나는 하미의 정성에 감동받아 살짝 미소를 지었어요. 하미는 루나와 함께 그림을 그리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어요. 서로의 그림을 칭찬하고 웃음꽃을 피우는 동안 루나의 슬픔은 점점 옅어져 갔죠. 시간이 흐르면서 루나는 하미의 진심 어린 위로와 노력 덕분에 슬픔을 극복하고 다시 웃음을 되찾았어요. 루나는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고 하미는 진정한 행복은 함께 나누는 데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죠. 하미와 루나는 함께 꽃밭을 가꾸며 더욱 끈끈한 우정을 쌓았어요. 서로를 위로하고 격려하며 밝고 긍정적인 세상을 만들어 나가기로 다짐했답니다. 어느 날 하미와 루나는 숲속에서 우연히 루나가 잃어버렸던 장난감을 발견했어요. 루나는 기쁨에 겨워 장난감을 껴안았고 하미는 루나의 행복한 모습에 함께 기뻐했죠. 하미와 루나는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며 영원한 우정을 약속했어요. 작은 위로와 격려가 세상을 밝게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깨달은 하미는 앞으로도 긍정적인 마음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행복을 전하며 살아갈 것입니다.